제가 이제 오 년 동안 치병 생활을 하면서 유방암에 걸려서 들어간 치료 비용이 많다 적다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사실 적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의료보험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산정특례가 적용이 되어서 나라에서 혜택을 많이 주기 때문에 실제로 환자분들이 체감하시는 의료 비용은 매우 적습니다. 씨티, 엠알아이, 그다음에 어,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매우 적은 비용으로 여러분들이 치료를 받으실 수 있고, 또 대부분 실손보험이 잘 되어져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의료적 비용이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많이 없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일전에는 암 환우가 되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 그 부분은 맞지 않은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치병생활 하면서 의료적인 치료를 병원에서만, 본병원에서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모든 분들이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몸에 좋은 것이 무엇인가, 또 나한테 득이 되는 치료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따져보다 보면 사실 한도 끝도 없이 치료 비용이 늘어나는 게 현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치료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본병원에서 받는 치료 이외에 제가 개인적으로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치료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간 것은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면역 주사라든가 자연치유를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구매했던 건강식품들, 그 다음에 또 좋은 물을 먹기 위해서 제가 또 들였던 비용, 이런 것들이 좀 저의 오 년을 봤을 때는 가장 많이 들어간 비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가장 많이 들어간 치료 비용 자체가 면역 치료이기 때문에 면역 치료가 억 단위로 <laughs> 들어가서 그 비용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좀 갭이 많이 있을 것 같고, 그거를 뺀 비용으로 한다면 어, 몇 천만 원 이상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걸 제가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려 보진 않았는데 계속 삶에서 녹아있는 거라 따로 이거를 딱 책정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제가 얘기하는 면역치료는 엔케이세포, T세포, 수지상세포를 제 피에서 채취해서 그것을 이제 배양해가지고 정맥으로 맞았던 것을 한 육십 회 정도 맞았기 때문에 좀 비용이 많이 나갔습니다. 그 부분이. 면역주사는 사 기가 되기 전부터 맞았고, 저는 폐를 잘 다스린 이유는 면역주사의 효과를 봤다고 생각해요. 엔케이세포, T세포, 수지상세포가 하는 역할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 몸에 부족한 부분을 배양해서 넣었던 것이 저한테는 체력적으로나 제가 또 이 생활을 유지하는 데 되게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비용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한 육십 회 정도 맞았다고 했는데 십육 회를 세 사이클 이상 이렇게 맞게 되었는데 지금은 맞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비용적인 측면에서 맞고 있지 않다기보다는 진행해 주시는 담당 의사님께서 아, 지금은 안규미님한테는 유의미하지 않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스탑했는데, 저는 나중에 추후에라도 저한테 만약에 그 부분이 다시 필요한 상황이 온다면 전 적극적으로 그 부분을 수용할 생각이 있습니다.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적법하지 않은 상황이라서 이제 일본에 가서 그 부분을 맞아야 되는 그런 어, 불편함은 가지고 있지만, 간절함의 측면으로 본다면 비용적인 측면보다 그 부분이 저에게 얼마나 확률적으로 유의미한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직까지는 제가 비용적인 부분 때문에 제 치료에 대한 선택을 못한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음, 주위에 환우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제가 이제 일 기, 이 기를 거쳐서 사 기로 오는 과정에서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현재 산정특례와 임상을 통해서 항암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고 있진 않지만, 현재 사 기 유방암으로서 치료를 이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계속 항암제의 내성이 생겨서 항암제를 바꿔야 되는 경우에 그 항암제가 유방암에 적합한 항암제로 판명이 나지 않았지만 우선은 그 항암제를 써야 되는 환경에서는 의료보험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 실손 혹은 이제 자부담으로 들어가는 부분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하는 엔허투가 허투 저발현에는 비급여 대상이기 때문에 일 회에 보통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비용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만약에 현재 그 비용을 제 부담으로 했다면 이십 차 정도까지 오는 과정에서 일억이 넘는 비용을 분명히 저도 지불했었어야 됐고, 계속 이것을 유지해야 되는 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우분들한테 가장 아쉬운 부분은 암 환자로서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떠한 항암제를 바꿨을 때 그거에 대한 비용적인 부분이 발현이 됐을 때 분명히 나에게 스페셜한 치료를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비용적인 부분에서 선택하지 못할 확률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이렇게 어찌 보면 일을 하는 이유도 앞으로 제가 얼만큼 의료적 비용이 저한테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다른 사람한테 의지하지 않고 제 스스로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서 제가 경제적 활동을 열심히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환우분들한테 얘, 이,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 중에 가장 일 번은 지속 가능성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치료를 하던 어떠한 생활을 하던 이것을 내가 쭉 이어나갈 수 있느냐. 왜냐하면 단시간에 해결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그리고 환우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생활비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행히 배우자가 있어서 배우자가 경제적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충당이 되고, 또 저도 몸이나 마음이 좀 안정이 되어서 경제적 활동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이 같고, 그 부분을 내가 지속 가능성 있게 어떻게 분배해서 유지하느냐가 이 치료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자분께서 이것을 좀 더 이해하셔가지고, 환우분들은 좋은 걸 먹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고비용이 들어가요. 사실 자연치유라고 하는 것이 비용적으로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자연치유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무엇보다도 자연치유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공간에 가야 되고 그 공간에서 유기농, 무기농 좋은 것들을 챙겨 먹으려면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고 내가 그걸 취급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그 자연치유하는 공간에 가면 또 환우분들이 드시는 건강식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따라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계속 계속 지출이 늘어나는 사람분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런데 그것이 일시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라면 내가 한번 지불하고 그것을 쭉 이어갈 수 있다면 크게 부담이 안 되겠지만, 매달 그 비용을 내가 내야 된다면 전체적으로 경제적인 부분에서 무리가 없는지를 꼭 확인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식품을 구입해서 먹는데 한 달에 뭐 한 십만 원 정도가 비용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겠지만, 모든 것을 다 처리하고 봤더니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가 그 비용이 들어간다면 분명히 그것은 경제적으로 타격이 있으실 거고 지속 가능성 있게 그 치료를 유지할 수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부분이 나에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측면으로 확률적으로 높다고 생각한다면 단기적으로라도 퍼포먼스를 내시는 것이 필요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만약에 내신다면 그거는 좀 비용을 고려해 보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족분들이 이제 가족력이 있거나 혹시 주위에서 보험에 대한 권유가 있으셔서 미리 좀 잘 준비해 놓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가족력도 없고 주위에 이제 그런 보험을 저에게 좀 저, 그 전달해 주신 분이 없어서 저는 정말 실손만 딱 있는 환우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이 암 치료비에 대한 보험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좋은 보험이 많이 생겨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유병자가 된 다음에는 보험에 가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보험을 잘 체크해서 적당한, 너무 또 과하지 않은 적당한 보험을 가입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요즘에는 암 치료비 보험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 암 치료비 보험에서 제가 말했던 이런 비급여 항암제도 어느 정도는 비용적인 보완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좀 잘 알아보셔가지고 그 부분을 좀 준비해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가장 아쉬운 부분이 좀 그 부분이더라고요. 제가 암에 걸리기 전에는 암 치료비 보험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암 치료비 보험이 있어서 앞으로는 그런 비급여 항암제가 더 확대될 수밖에 없는 사회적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좀 더 스펙트럼이 넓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으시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항암제가 모든 환우분들한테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은 제약회사가 컨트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럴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환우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간절하고 그 약에 기대하는 것이 너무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항암제가 하루빨리 급여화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환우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임상이 적용이 되고 식약처 허가가 나와서 대부분의 많은 항암제가 대다수의 많은 환우분들에게 급여가 적용되게 좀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